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많이 걱정했었는데요. 오늘은 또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기존에 물량들 어제같이 떨어지는 날은 우리가 매도하는 게 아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네요. 오늘 뭐 추천했던 종목들 많이 움직였죠. 뭐 동국제강 오늘 뭐 8%, 뭐 종목들 되게 강하게 움직이는 게 맞고요. 제로투세븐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그래도 반등이 좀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이라는 게 한번 눌러줄 때 기술적 반등이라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느 업종에 있는 종목들을 잘 봐야 되냐, 이거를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간 종목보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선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국인 기관으로 매수가 강했죠. 간만에 들어왔네요. 그죠? 외국인들이 9천억, 그 다음에 기관이 9,700억, 자, 개인들이 1조 9천억 매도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코탁은 1,800억, 개인들은 매도가 많이 나올 겁니다. 팔아서 비트코인으로 가시려고 그러는지 원, 그죠? 비트코인으로 머니 무브가 <laughs> 이동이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개인적인 걱정을 해봅니다. 비트코인이 되게 어려운 거라 여러분들 웬만하면 비트코인 손을 안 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6천만 원이 넘어가는 비트코인을 지금 보기에는 너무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개인들이 매도를 한 종목들을 유형을 보면 오늘 삼성전자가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개인들이 매도가 강했던 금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까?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개인들이 매도가 가장 많았다라는 것들 한번 보면요. 예, 이렇게 하이선 보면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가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인버스, 그 다음에 신한지주, 뭐 이런 것들 매도가 많이 셌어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이쪽에 매도가 많이 나왔다. 포스코, 뭐 이쪽으로 매도가 좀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건 뭘까요? 오늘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엄청 많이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를 했던 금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산 거는 SK바이오팜, 그 다음에 레버러지 현대차, SK이노베이션, SDI, 그 다음에 카카오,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이런 것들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그럼 우리 기관들은 뭐를 산다 한번 볼까요? 우리 기관들은 또 뭐를 샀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관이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큰 거, 삼성전자 오늘 양매수 세게 들어왔죠. 오늘 삼성전자의 날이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 근데 우리 거기다가 개인들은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셀트리온도 기관들이 많이 샀고요. 카카오, 그 다음에 OCI 오늘 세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제가 태양광 좋다고 얘기했잖아요. 흔들리더라도 쭉 가는 전략이 맞다, 이렇게 보여져요.
솔브레인, 그 다음에 뭐 한국조선해양, 추천 종목이었죠. 최근에 조선주들 잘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기관들이 좀 매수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외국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뭐를 많이 샀냐? 역시 삼성전자죠. SK하이닉스, 신한지주, SK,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KB금융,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은 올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번 얘기했지만 잘 봐야 되는 업종 중에 하나, 중국 관련주들 잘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 다음 OCI 오늘 많이 들어왔고요. LG전자 이런 순으로 많이 들어왔네요. 업종의 순환매를 잘 보면 되고, 내일부터 백신이 이제 접종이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땐 유통 관련주들, 뭐 신세계나 신세계 인터내셔널 저기 추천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잖아요. 그 다음에 호텔신라, 놀자주 잘 봐야 된다. 그 다음에 화장품 관련주, 그 다음에 메타버스 관련주들, 뭐 이런 것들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업종의 순환매가 되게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업종의 순환매, 그 다음에 오늘 딱 특이점은 뭐냐면 제약바이오의 반등, 그동안 많이 빠졌잖아요. 제약바이오 업종 자체가. 그래서 제약바이오는 조금 잘 봐야 되지 않은 업종이 아닌가 이렇게 봐요. 이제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코스닥 제약업종을 보면 오늘 더블 바닥의 자리예요. 요 자리에 딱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요게 더블 바닥의 자리예요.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한 번은 level up 되지 않을까. 올해 들어서 내내 빠졌잖아요. 그래서 오늘 back hug가 들어와서 제약바이오 쪽 좀 보면 될 것 같다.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것 같아요. 오늘 많이 움직였던 거는 뭐 박스엘, 최근에 박스엘도 많이 움직였고, 신풍제약도 오늘 강하게 움직이는 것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현대차도 뭐 강하게 움직이는 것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재료가 있는 코스닥 업종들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성장주 쪽으로 잘 봐야 돼요. 올해는 뭐 스몰 캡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로 잘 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스몰 캡을 뭘로 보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전기차 충전, 그 다음에 수소차 이쪽을 잘 보면 되고, 5G 그동안 못 갔었잖아요. 5G도 잘 보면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이 장기 스몰 캡 종목들은 강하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기업들을 잘 찾아가야 돼요. 특히 요즘 트렌드인 메타버스, 우리가 항상 얘기하던 메타버스, OTT, 그때 스튜디오 드래곤 뭐 추천을 해가지고 되게 많이 움직였었잖아요. OTT 관련주들, 놀자주들, 뭐 이런 것들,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을 좀 잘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정책적으로는 전기차, 수소차, 충전소 이쪽으로도 보면 틈새 시장 공략하는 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못 올라간 실적이 좋은 제약바이오들도 틈새 공략을 하면 나쁘잖아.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이 3월 달에는 좀 움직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놀자주, 화장품 관련주, 그 다음에 엔터주 이런 것들, 백신이 들어가면 유통업, 그 다음에 숙박업, 호텔신라, 그 다음에 여행업, 그 다음에 저번에 추천드렸던 진해 엄청 많이 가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항공사 관련주도 잘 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선주, 이렇게 우리가 3월 달에 보면 될 것 같아요. 좀 디테일한 것들은 이번 주 주말 강연회 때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리려 그래요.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많이 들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2월도 이제 고생이 많으셨네요. 제가 투톱 전략은 뭐 이제 3월에 찍을 것 같고요. 그래서 목요일 날 시간이 남아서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이 돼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렇듯이 보유 종목 잘 갖고 있다가 수익 나면 잘 챙기는 전략을 쓰고요. 현금도 어느 정도 가져가는 전략도 짜야 돼요. 한 20% 정도는 현금이 항상 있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종목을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고요. 올라가 있는 종목 건들지 말고 밑에서 움직일 만한 그 업종의 종목들 잘 보자. 리사이클, 순환매 이쪽을 코멘트를 잡고 코멘트를 드릴 테니까 그쪽을 잘 보면 돼요. 뭐 강연회 때 제가 많이 알려드릴게요. 업종 3월에 봐야 될 것들 코멘트 잡아드릴 테니까 좀 보고요. 보유 종목이 있다면 수익 나는 것들은 50% 정도 팔아서 수익을 챙기는 전략도 나쁘지 않아요. 추천했던 종목들이 다 많이 갔잖아요. 작두맨이라고 최근에 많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는 게 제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왜 올라갔을까요? 우리가 주말마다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것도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드는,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잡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오래 할 수 있다. 뭐 평생 20, 30년 해야 될 건데 1, 2, 3년 고생하는 거는 당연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거를 원리, 내가 맨날 얘기했던 원리를 알아야 우리가 고기를 계속 낚시를 해서 우리가 살 수가 있어요. 낚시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고기를 잡는 법. 알겠죠? 낚시하는 법. 잡아줘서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낚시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많이 났는데 매도 물량이 많았어요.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은 3월 달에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포인트 잡아서 업종에 올라갈 수 있는 업종들을 잘 제 메시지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 TV 방송 출연합니다. 12시에 MTN 방송 출연하고요. 토요일 날은 김현구의 주식코치 이데일리 9시부터 11시까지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접수하셔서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